전어 굽는 냄새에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온다는 얘기가 있는데, 전어를 구워보니까 주변에 양이들만 오는 것 같습니다. 가을이 시작되기 전에 전어를 구워서 막걸리 향을 또 느껴볼 것 같습니다. 전어를 구웠습니다. 구운 전어에 월야 막걸리를 시음해 보겠습니다. 막걸리에는 얼음을 동동동 띄웠습니다. 시원한 얼음 막걸리가 될 것 같은데요. 역시 이 지방 문장 월야에서 나는 요즘엔 월야 막걸리가 상당히 또 독특한 맛이 있습니다. 월야 막걸리는 또 상사화꽃 막걸리라고도 하죠. 이제 추석 전후에서 상사화꽃이 피면 불갑사를 비롯해서 꽃 구경 오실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, 이쪽 오셨을 때 월야 막걸리를 한번 드셔보는 것도 어쩌겠는가 싶습니다. 이 전어 굽는 맛에 집 나간 누구도 돌아온다고 그러는데, 집 나간